오늘의 주제는 노란봉투법, 정식 명칭은 노동조합 및 노동관계조정법 개정안입니다. 찬성과 반대의 목소리가 첨예하게 갈리는 법안인데요. 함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먼저 왜 이런 법이 필요하게 되었는지 들어보겠습니다.
한국에서는 합법적인 파업에도 기업이 수십억 원의 손해배상을 청구했습니다. 노동자들은 가정까지 파탄나는 경우가 많았죠. 이런 부당한 손배가압류를 막기 위해 노란봉투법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불법 파업까지 손해배상 청구가 제한되면 기업은 피해를 고스란히 떠안게 됩니다. 법 질서를 무너뜨릴 수 있다는 우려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법안의 핵심 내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 원청도 실질적으로 근로조건을 지배하면 사용자 책임을 집니다. 둘째, 구조조정 외주화도 노동쟁의 범위에 포함됩니다. 셋째, 합법적 쟁의에는 과도한 손해배상 청구를 금지합니다. 이건 헌법상 노동세권을 제대로 보장하기 위한 최소한의 장치입니다.
하지만 사용자 범위를 원청까지 확대하면 경영권이 과도하게 제한됩니다. 또 쟁의 대상이 확대되면 사실상 모든 경영상 결정이 파업 이유가 될 수 있습니다. 기업 활동 자체가 위축될 수 있죠.
결국 쟁점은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노동자 권리 보장이고 다른 하나는 기업의 경영 안정성입니다. 노란봉투법은 이 두 가치 사이에서 균형을 어떻게 잡을 것인지에 달려 있습니다. 노란봉투 하나에서 시작된 작은 연대가 이제 법률로까지 이어졌습니다. 과연 이 법은 노동자들의 권리를 지키는 안전망이 될까요? 아니면 기업 활동을 제약하는 족쇄가 될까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